저희도 될 수 있으면 자두라든지 다른 작물도 친환경적으로 재배하기 위해서 부직포를 설치한다든지 풀을 그런 방법도 이용하지만, 그래 뚝이라든지 풀이 너무 많은 곳, 그런 곳에는 이 제초제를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. 저희는 이제 바스타 쓰고 있는데요. 바스타를 사용할 때 500ml 사용할 때 꼭 전착제를 같이 넣어주면 풀이 더 잘 죽습니다. 전착제는 가격도 얼마 하지 않기 때문에 꼭 넣으셔서 한 가지 하는 것보다 전착제를 넣어서 하면 더 효과적입니다. 기계로 이제 그 뚝이라든지 풀이 많은 곳에 살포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. 보면 모든 작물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감자, 감귤, 사과, 고구마, 고추 요런 작물, 마늘 밭에 뚝에라든지, 저희는 이제 자두밭, 뚝 이런데 자두밭, 대부분 작물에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사용할 때 자두 같은 경우에는 1년생 잡초와 1년생 및 다년생 잡초에 대한 농약 그 살포 양이 다릅니다. 물 20리터당 사용액이 다르기 때문에 꼭 보시고 사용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. 중요한 것은 아침에 이슬이 좀 있을 때 살포하는 것이 좋아요. 아침 일찍 바람도 불지 않을 때, 그럴 때 살포하면 더 잘 죽습니다, 풀들이. 그래서 요 약을 꼭 그 나와 있는 규격에 맞게 사용하시고 전착제를 넣어서 아침 일찍, 그러니까 풀들이 실질적으로 많이 컸을 때, 보여드리면 풀들이 많이 컸을 때 그 농약을 치는 것보다 풀들이 10cm 미만 어릴 때 농약이 치면 농약이 3분의 1도 안 들어요. 그래서 어릴 때 풀들이 아웃시키는 것이 좋습니다. 근데 풀들이 컸어. 한 꽃이 피고 열매가 떨어지고 한 다음에 효과가 적습니다. 그래서 풀들은 지금 현재 4월 중순 초 요런 시기에 한번 이런 바스타 종류의 전착제를 넣어서 잡초를 제거하고 난 다음에 제거하시면 그 이후부터는 풀들이 1년에 한 두 번 정도만 시기만 잘 맞추시면 한 두 번만 하면 풀 걱정 없이 농사 지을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. 저희는 매년 이제 마늘밭이나 뭐 자두밭 뚝 이럴 때 뚝에 주로 바스타를 많이 쓰고, 그리고 그 잘 죽지 않는 풀들도 생각보다 잘 죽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 살포하시면 아주 효과적으로 풀을 제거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. 농약을 칠 때는 이제 저희는 전문적으로 이제 살충제만, 아니 그 제초제만 치는 분무기를만 사용합니다. 왜냐하면 다른 거 섞어서 하면 잎들이 암만 깨끗하게 씻어도 약간 잎들이 상하거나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그 분무기도 제초제 치는 거, 그냥 일반 농약 치는 거 분리해서 사용하시면 더 효과적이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. 왜냐하면 분무기도 크게 뭐 가격이 많이 비싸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. 그리고 요즘 분무기 이렇게 전동식으로 되어 있어서 약치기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제초제 치는 것은 위에 뚜껑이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뚜껑이 있는 걸로 하셔서 풀이 있는 부분에 집중적으로 약이 작물에 튀어가지 않도록 꼭 덮개가 있는 것을 사용하시면 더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지고, 요즘 이 충전기 하니까 옛날같이 막 이렇게 시루코 이런 거 없으니까 아주 농약 칠 때 좋아요. 이게 끈 같은 것도 키에 딱 맞게 하시고, 그래서 부분에 풀이 이렇게 있는 부분, 풀이 있는 부분에 이렇게 싹 치시면 아주 효과적이지 않겠나. 그리고 풀이 있는 부분에 풀이 좀 뿌리까지 충분히 묻을 수 있도록 양을 주고, 없는 부분에는 그냥 살짝 살짝 잎들만 날려셔도 충분히 풀이 잘 죽으니까 그렇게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. 제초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침 이런 시간에 치시는 것이 좋고, 바람이 불지 않은 시간에 치시고요. 그리고 풀 같은 경우도 어릴 때 4월 달에 이렇게 잡초를 제거하셔야지, 나중에 크고 난 다음에 치면 인건비도 많이 들고 농약도 많이 들고 2중 3중으로 많이 수고스럽습니다. 그래서 제초제라든지 이런 것도 칠 때는 풀이 어릴 때 치시고 하시는 것이 확실히 좋고, 농약을 뿌리고 나서 3일만 지나면 잎들이 마르는 죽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너무 한 군데 많이 치는 것보다 살짝 살짝만 쳐도 풀들은 아주 잘 죽습니다. 그리고 냉이라든지 풀이 잘 죽지 않는 뿌리가 강한 것도 아주 잘 죽기 때문에 제초제 치실 때 이런 방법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